유월 적중 내역입니다. 팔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시애틀 대 보스턴 시작하겠습니다. 길버트는 직전 애리조나와의 경기에서 육 점 일 이닝 이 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제구가 원활하진 않았지만 위기 상황에서의 대처가 좋아 큐에스 피칭을 펼쳐줄 수 있었다는 점은 고무적으로 볼만했다. 다만 최근 경기들에서 피안타가 적지 않다는 점은 불안 요소? 그리고 오늘 불펜에서는 어제 삼십일 구를 던진 쏜튼이 휴식을 취할 전망이다. 크로포드는 직전 에스에프와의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일 실점을 기록했다. 포심과 커터의 힘이 나쁘지 않았다는 점이 상당히 고무적이었던 부분. 올 시즌 원정에서 이 점 삼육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만큼 오늘도 버텨내는 피칭은 기대해볼만 하겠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 어제 경기 밀러가 오 점 이 이닝 육 실점을 기록했고 배우는 육 이닝 사 실점을 기록했다. 선발 경지우댕에서 우위를 점한 보스턴이 육 마이너스 사 승리. 그리고 오늘 삼 차전이 펼쳐지게 되는데 승리는 시애틀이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보스턴 선발 크로포드가 버텨내는 힘을 보여줄 수는 있을 것이다. 다만 길버트가 피안타는 많아도 위기관리 능력은 나쁘지 않은 만큼 오늘 선발 경쟁에서 길버트가 밀리진 않을 전망. 또한 두 팀 불펜 중 더 견고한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 쪽은 시애틀. 또한 시애틀은 어제 필승 불펜 소모가 없었기도 했다. 따라서 오늘 경기는 시애틀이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뉴욕 양키스 대 템파베이 시작하겠습니다. 게릿 콜은 직전 볼티모어와의 경기에서 칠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다. 최근 경기들에서 큐에스 피칭을 문제없이 보여주고 있는데 구위, 제구 모두 준수한 상황. 흐름이 좋은 만큼 오늘도 준수한 피칭이 예상된다. 그리고 오늘 불펜에서는 어제 사십일 구를 던진 해밀턴이 휴식을 취할 전망이다. 맥클라나한은 직전 휴스턴과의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을 기록했다. 최근 경기들에서 구속 강점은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싱커, 커브 변화구 컨트롤이 되지 않고 있다는 점이 상당히 아쉬운 부분. 이 점은 꼭 염두하셔야 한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이다. 어제의 경기 로돈이 사 이닝 사 실점으로 고전했고 애플리는 육 이닝 무실점으로 호투를 펼쳐주었다. 선발 경쟁에서 우위를 점한 템파베이가 오 마이너스 이 승리를 기록했다. 그리고 오늘 삼 차전이 펼쳐지게 되는데 승리는 양키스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템파 선발 맥클라나한이 올 시즌 초반 흐름이 굉장히 좋았지만 최근 경기들에서는 흐름이 꺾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반면 양키스 선발 게릿 콜은 최근 양키스 일 선발의 면모를 문제없이 보여주고 있다. 또한 양키스 불펜이 리그에서 굉장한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도 더해본다면 오늘 경기 승리는 양키스가 마운드 경쟁력을 앞세워 기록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